예, 안녕하세요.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현대마린솔루션을 보시면 주가가 장중에 7% 넘게 강세를 보이면서 14만 7천원 이 구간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죠. 지금 주가가 14만 5천원 구간에 안착이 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 반등이 나올 때마다 15만원 이 상단 구간에 막히면서 이런 식으로 매물 소화 과정이 좀 이어지고 있죠. 최근 수급 동향을 보시면 상장 이후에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앞전에 이 개인 물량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었죠. 지금 이렇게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단발성 이 개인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개인 물량 몇 차례 털어내고 주가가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기금이 물량을 지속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죠. 이 연기금 자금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추가 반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이 물량을 매집을 진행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이 앞전에 두산로보틱스를 보시면 상장 당일에 주가가 67,000원 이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죠. 주가가 일시적으로 32,000원까지 흘러내렸습니다. 주가가 4만원 구간에 안착됐을 때부터 연기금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매입을 했죠. 지금 주가를 이 4만원 구간에서 12만원 이 구간까지 끌어올렸죠. 즉 마린솔루션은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통주식 수량이죠. 그 두 번째가 기관 확약 물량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매도 시점이죠. 먼저 유통주식 수량을 보시면 지금 전체 유통주식 수량이 4,400만 주 정도가 되죠. 상당히 많은 물량이 이 보호예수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게 되면 거래된 주식 수량이 712만 주밖에 되지가 않죠. 지금 이렇게 유통주식수가 작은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일정 구간까지 조정을 받고 매집이 끝난 시점부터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4월 달에 삐아라는 종목이 상장을 했죠. 상장 당일에 주가가 23,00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던 구간에서 이 매집을 진행한 다음에 지금 2차 반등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전고점 상단까지 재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IPO 종목들을 보면 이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첫 번째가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낙폭이 확대되는 경우가 있죠. 그 두 번째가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급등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세 번째가 뭐냐면 주가가 일정 구간까지 조정을 받고 매집이 끝난 시점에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 마린솔루션 같은 경우는 기관 확약 물량을 좀 가지고 있죠. 보시면 1개월부터 6개월 기관 확약 물량을 좀 가지고 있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기관 확약 물량 있던 종목들 이 물량이 이 출회가 되기 전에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LS머티를 보시면 15일 확약 물량이 여기서 출회가 됐죠. 이 물량이 출회가 되기 전에 주가가 51,000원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물량이 여기서 출회가 됐는데 지금 이 물량이 나오기 전에 주가가 46,000원 이 구간까지 2차 반등이 나왔죠. 이 마린솔루션 상장 일자가 5월 8일이었죠. 그럼 6월 8일부터 이 물량을 매도를 할 수가 있는데 주가가 정확하게 6월 8일을 기점으로 재반등이 나오고 있죠. 지금 여기서 주가를 더 끌어올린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시는 게 이 부분이죠. 지금 타법인 M&A 자금을 2,300억까지 확보해놨죠. 지금 해외 쪽 항만회사 지분을 추가적으로 인수할 예정입니다.
지금 M&A 관련된 내용이 발표가 된 주가가 한 차례 더 급등이 나올 수가 있죠. 이 부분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H현대 정기선 부회장이 지분을 엄청나게 매입을 하고 있죠. 지금 한 달 동안 230억이 넘는 물량을 매입을 했죠. 지금 M&A 이 부분을 진행하기 전에 지분을 지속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지금 이 앞전에 상당히 많은 공시가 올라왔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그 두 번째를 보시면 매매 전략이 나와 있죠. 지금 추가 매도 시점이랑 얼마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를 보시면 M&A 이 기업 리스트랑 핵심 일정이 나와 있죠. 지금 비중이 많거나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 010-3235-5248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현대라고 문자를 주시면 입사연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 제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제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미리 주문을 걸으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6월 3일 날에 이 대동스틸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죠. 이 대동스틸을 얼마의 매도가를 올려드렸냐면 지금 시초가로 진입을 했죠. 4,500원 이상에서 이 분할 매도 가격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대동스틸 차트를 보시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마이너스 0.6% 정도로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29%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단타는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에 한 종목을 이런 식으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이날 시가가 3,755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4,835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4,500원 정도의 매도가 돼서 당일 19%의 정리가 됐죠. 지금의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죠. 지금 앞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몇 번 정도를 제가 대부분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습니다. 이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300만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만원이죠. 10일이면 300입니다. 단타하신 분들은 이 상단의 번호로 이 단타나 1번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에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 매집주 내용을 보시면 삼성에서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하단에 종목을 가려놨죠. 이 지분 관련 공시가 5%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지금 매집 종목 재료가 뭐냐면 삼성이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HBM 이 고대형 매물의 매출이 13조까지 확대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작년에 퀄테스트가 완료됐습니다.
지금 이 고대역명의 부품을 삼성 쪽으로 납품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1개월 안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주가가 2만원 지금 하단 구간에 거래됐었죠. 지금 이 구간에서 지분 관련 공시가 반영이 되면 주가가 24만원 1000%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엠노도 보시면 주가가 만원 정도에 거래했었죠. 지금 여기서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반영이 되면 주가가 97,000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하단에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주가가 급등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발송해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문자를 드리기 때문에 1개월 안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입 종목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이런 정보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4,000원 구간에서 11,000원 이 구간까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죠. 지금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이 세력 수급을 확인을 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있죠. 이 검색창에다가 이 0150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 조건 검색식 설정창이 나옵니다. 지금 이 상단에 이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업종을 전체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하단에 이 제외 종목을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왼쪽 검색창에다가 이 BOLL을 검색하시면 이 볼린저 밴드 수식을 설정하는 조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가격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 이 가격 기준 돌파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간은 40, 승수는 2, 종가에서 공가로 변경을 하시고 주기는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추가를 눌러보시면 첫 번째 지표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두 번째는 이 조건식에다가 MACD를 검색하시면 MACD 조건식이 나옵니다. 세 번째 보시면은 기준값 돌파가 나와 있죠. 주기는 그대로 15, 단기는 9, 장기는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다시 BOLL을 검색해 주시고 첫 번째 가격 기준 돌파 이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40, 승수는 2, 종가에서 공가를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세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A랑 C를 동일한 값으로 등록을 해준 겁니다. 다시 MACD를 검색해 주시고 이 앞전에는 기준값을 등록을 했죠. 첫 번째 이 부분을 하나 더 등록할 겁니다. 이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15, 단기는 9, 장기는 52, 시그널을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세 번째 이 기준값을 한 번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주기는 15로 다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9, 장기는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 다섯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서 기준선 이 부분 한 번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주기는 그대로 15, 단기는 9, 장기는 50, 시그널을 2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D랑 F가 동일한 값으로 등록되었을 겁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stochastic을 한 개 더 추가를 해줄 겁니다. 이 조건식에다가 ST를 검색하시면 stochastic 조건이 여러 가지가 나오죠. 이 두 번째 슬로우를 선택하신 다음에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 돌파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15, 기간은 20, slow K랑 D를 동일하게 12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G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마지막으로 MACD로 넘어오셔가지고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그대로 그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제 묶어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가로 버튼이 있죠. 이 가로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지금 A랑 B가 묶여졌죠. C랑 D도 동일하게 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 버튼 눌러주시고 E랑 F까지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F까지 가로가 완성됐죠. 그 다음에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A랑 B 중간에 보시면 AND가 나와 있죠. 즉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OR로 변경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OR로 변경해 주시고 이 오른쪽에 보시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죠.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이름을 입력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저장까지 완료가 됩니다. 이 왼쪽에 세력 수급 저장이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비교 분석을 눌러보시면 지금 이 종목이 검색이 되지 않을 겁니다. 이 앞전에 이 15분 봉으로 설정을 했죠. 이 조건에 이 부합하는 종목이 나올 때면 여기 종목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매매를 진행하실 때 지금 이 화면에서 이 나오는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세력 수급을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GNC 에너지를 보시면 여기서 수급 신호가 발생됐죠. 주가가 11,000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금양도 보시면 세력 수급 신호가 이 하단에서 한 차례만 발생됐습니다. 그리고 엑시콘을 보시면 수급 신호가 하단에서 두 번 정도 발생됐죠. 주가가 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이 가격 밑으로 주가가 한 차례도 흘러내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모든 종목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에코프로머티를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발생되지 않았죠. 이 파두도 보시면 이 수급 신호 자체가 발생되지 않았죠. 그리고 LS마린솔루션을 보시면 하단에서 이 수급 신호가 두 번 정도 발생됐죠. 주가가 단기간에 100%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종목을 매수하실 때 이 검색식을 보고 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제가 이 화살표를 설정할 수 있는 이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세력 수급 화살표 입력 방법이 나와 있죠. 상단에 보면 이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 010-3235-5248 제 번호가 있죠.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화살표 입력방법 PDF 파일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사용하신 분들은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 안에다가 이용하신 증권사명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파일을 이 PDF 파일로 만들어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